제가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몇 주 전에 그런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탄생 연도가 영 년인가 일 년인가 이런 논쟁을 저희가 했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이어서 꼬리를 물고 생각을 좀 해봤더니 그러면 과연 첫 번째 성탄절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하는 것이 궁금해졌던 거죠. 근데 성경에 찾아보니까 첫 번째 성탄절 모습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첫 번째 성탄절의 모습이었던 거죠. 첫 번째 성탄절이 몇 년 전에 있었을까요? 이천십구 년 전에 있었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이 서기가 예수 그리스도 탄생을 기억하고 그 탄생을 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년 몇 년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매년 지금 우리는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이천십구 년 됐고 이천이십 년 됐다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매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우리가 특정한 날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누군가를 기억하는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됩니다. 우리, 어, 지난, 지난 주일날 오후에 우리 찬양 예배를 드렸잖아요. 근데 아침에 우리 김장로님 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 함께하고 싶었는데 우리 가족이 못한 이유는 우리 돌아가신 문권사님 추도일이었기 때문에 가족이 모여서 예배 드렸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특정한 날에 그분이 이 땅에서 생을 마감한 날에 혹은 그, 그분이 이 땅에 태어난 날에 그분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우리가 그분을 기억하는 좋은 도구가 되고 추억을 기억하는 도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뜻을 기억하는 방법으로 우리는 매주 성탄절을 보내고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탄절을 지내는데요. 제가 이 성탄절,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성탄절의 모습에 대해서 다섯 가지 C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성탄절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리스마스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크라이스트, 앞에 단어를 크라이스트 더하기 마스예요.
그러니까 크라이스트는 뭐냐? 그리스도라는 뜻이거든요. 성탄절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뜻은 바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라는 뜻이고요. 이 그리스도라는 말이 헬라어 원어로는 크리스투스라고 이야기하고, 이 그리스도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이야기하면 메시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구원자라는 거죠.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첫 번째 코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우리의 삶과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십구 년을 살고 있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지 몇 년이 된 거예요? 이천십구 년이 되었다라는 고백인 거죠. 그러면 내년에 이천이십 년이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신 구원의 역사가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죠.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지금 우리가 이천 년 동안이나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저는 제사를 드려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제사를 얼마나 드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제사를 드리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위에 몇 대까지 제사를 드리느냐, 이게 집안마다 조금 다르대요. 그래서 어디는, 어, 조부모까지, 어디는 증조부까지, 어디는 고조부까지 뭐 이런 식으로 예, 제사를 드린다고 하, 하더란 말이에요. 그런데 뭐 증조부, 고조부까지 가더라도 우리가 길게 제사를 드려도 그 대수를 계산을 해보면 약 백오십 년 정도 전에 오신 분들, 최대로 잡아도요. 그런 분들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기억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절만큼은 예수님을 몇 년 동안 기억하냐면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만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이 땅에, 이 세상에 굉장히 커다란 의미로 다가오셨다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진 이 성탄절이요, 어, 여러 가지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탄절의 모습의, 어, 또 다른 모습 중에 하나는 바로 모순이라는 겁니다. Conflict예요. 어떤 모순이 이 가운데 일어나냐면 오늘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어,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런 이야기들을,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호적을 하라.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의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하면서 사람들이 모두 호적하러 갑니다. 이게 나와 있는 첫 번째 모순이라는 거예요. 왜 이것이 모순이냐면 당시에 로마 총독이 호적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호적을 하기 위해서 모두 다 어디로 돌아가냐면 고향으로 돌아가거든요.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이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벌어진 일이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것인데, 이게 왜 모순이냐면 호적을 함을 통해서 이 로마 총독이 무엇을 찾기를 원했냐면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만 이 세 이하의 남자아이들을 모두 잡아서 죽일 수 있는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호적을 정리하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호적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한 아이가 이 땅에 왔고 이 아이가 태어난 것을 기뻐하면서 기록하는 것이 행정적인 절차를 밟는 것이 호적이거든요. 아이가 태어났음을 신고하는 행정적인 절차가 호적인데, 그런데 동시에 이것은 어, 아이가 죽게 되는 이유가 되는 이 도구가 되었다는 거죠. 이게, 이게 가지고 있는 모순입니다. 예전에요, 어떤 분들이 그런 시위를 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떤 시위를 했냐면 개인정보를 어, 정부에서 다 수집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위를 했었던 거예요. 요즘도 비슷한 일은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교적 전산을 했으면 좋겠고, 이 교적 전산이 우리 교단 전체가 연결이 되면 매년 보고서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다 되고 얼마나 편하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반대하는 목사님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반대합니까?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의 상황이 다른 사람에게 공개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싫어하시더란 말이에요. 이 두 가지 양날의 검이지요. 이걸 좋게 사용하면 우리 개인정보라는 것이 좋게 사용될 수 있지만 반대로 보이스피싱이나 나쁘게 사용될 수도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날의 검이 되는 것. 이 호적이라는 것, 행정 절차라는 것이 우리가 탄생했고 태어났고 이것을 좋게 만드는 도구가 되기도 한 반면에 이것을 인해서 탄압 핍박을 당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더라 하는 겁니다. 예전에요, 제가 사삼에 대한 공부를 좀 해봤어요. 그러면서 논문을 읽어보다가 그런 이야기를 봤습니다. 몇 년도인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사삼 유족들에게 보상을 해준다고 사삼 유족들 보고 신고하라고 했었던 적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신고를 다 했더니 그 기록을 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연좌제를 만들어서 자녀들이 어, 공무원이 되지 못하게 하는 도구로 사용했었던 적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풀리게 된 것이 최근의 일이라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피해당했는지 조사하겠습니다 하고서 이 조사를 했는데, 그래서 나 피해당한 사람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 있습니다 하고 신고를 했더니, 아, 이 사람들 사삼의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일 수도 있어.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연좌제, 요즘은 사라졌지만 예전에는 부모의 죄로 말미암아서 자녀들이 공직에 진출하는 것이 막히는 것이 법으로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적용하게 된 거죠. 이것도 모순인 거죠. 사람을 살리겠다고 태어난 사람을 어, 사람이 태어난 것을 기뻐하면서 하는 행정 절차가 오히려 어린아이들을 없애는 모순을 가지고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보면은요, 또 다른 것이 무엇이냐, complication이라는 겁니다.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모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갈등은 어떤 갈등이 일어나냐면 오늘 이 장 칠 절 말씀에 아이를 낳으려고 여관을 찾았는데요. 칠 절에 보니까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이를 낳았는데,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낳았는데, 강보에 쌓았는데 누일 곳이 없어서 여관에 가서 그것도 마구간에다가 강보에 쌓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유에 누였더라. 이러한 갈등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제가 성탄절에 했던 연극 중에 하나가 기억나는 것이 빈방 있습니까? 라는 연극이에요. 우리 모두 다 기억하실 겁니다. 빈방 있습니까? 라는 연극 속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동구라는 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빈방 있습니까? 라고 연극을 하는데 똑똑똑똑 빈방 있습니까? 빈방 있습니까? 하는데 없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사람들의 대답이어야 되는데 이 동구는요, 없어요 라는 말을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집에 빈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동구가 울면서 빈방 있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바로 그 연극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굉장히 우리에게 울림을 줘요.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빈방이 없어서, 여관에 빈방이 없어서 어디로 가게 됐냐면 마구간으로 갔는데요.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마구간이 뭐, 뭐겠어요? 주차장인 거예요. 주차장. 그렇죠? 주차장이고 말 구유가 말이 먹는 음식통이니까 주차장의 기름통 위에 놓여진 겁니다. 오죽 잘 곳이 없으면 주차장에서라도 재워주세요라고 하고서 주차장으로 갔겠습니까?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곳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분이, 왕으로 오신 분이 도대체 주차장에서 태어날 수 있을까? 우리가요, 보통 신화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법칙들이 있습니다. 영웅 신화가 갖고 있는 법칙들이 있어요. 영웅들은요, 탄생이 독특하고 특이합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탄생 설화를 갖고 있습니다. 어, 우리 단군 신화를 보게 되면 어떻게 사람이 됩니까? 동굴에서요, 파하고 마늘 먹고선 곰이 변해서 사람이 되는 신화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탄생이 희한한 거예요. 우리 신라에서 탄생 설화 보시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요? 알에서 태어나죠. 네. 우리 다 알잖아요. 알에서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비범함을 태어날 때부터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비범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무엇이 드러납니까? 천대받고 천시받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아마도요, 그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왜 당시에 빈방이 없었을까? 호적을 하려고 그러면 모두 다 어디로 가야 돼요? 태어난 곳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가 많이 태어났겠어요?
예루살렘, 수도에서 많이 태어났겠죠. 그리고 베들레헴은 그 예루살렘의 바로 입구에 있는 동네입니다. 어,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서울로 이야기하면은요, 아, 제주가 제가 참 이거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고속도로를 안 타가지고. 서울로 이야기하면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들어가는데 서울 톨게이트라고 딱 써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곳이 서울이 아니에요, 실제로. 주소지가 어디냐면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이에요. 네, 판교동이에요. 그래서 거기가 판교 아이씨라고 이야기하고 조금 이따 다음 달에 명절이 되면 리포트가 항상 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 서울, 서울 영업소 판교 아이씨입니다 라고 나가 있어요. 어, 거기를, 거기를 들어가게 되면 다 서울인 줄 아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서울이 아니라 거기가 실제로 제가 주소가 어디라고요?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이란 말이에요. 그 정도 되는 데 있었던 것이 베들레헴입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있었던 지역이 베들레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호적을 하러 모두 다 태어난 곳으로 가는데 가기 전에 그곳에서 머물러 있었던 가장 좋은 곳이 그 서울의 출입구에 있는 판교와 같이 베들레헴에 머물러서 방해 없다는 거죠. 요즘은요, 전산이 돼가지고 호적증명을 어디서든지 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호적증명을 어디서 떼어내냐면 내가 출생신고하는 곳 가서 뗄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군대를 장교로 가려고 한번 정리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장교로 가려고 호적증명서를 제가 그때 대학교 사 학년 때 처음으로 떼어봤는데요. 그런데 호적증명서를 딱 떼니까 제 주민등록번호가 다른 거예요. 호적에 있는 주민등록번호하고 주민등록등본에 있는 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장교 시험을 못 쳤어요. 근데 그때 제가 서류를 떼러 다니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봤더니 옛날에 주소 말고 어른들 기억하실 겁니다. 본적이라는 것이 있죠. 본적지로 가서 호적을 띄라 그래요. 그래서 본적을 주민등록증에 항상 같이 기록하고 하고 다녔고 본적이랑 주소가 두 개가 다 있었습니다. 제 본적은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육백오십일 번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억하고 어, 성동구 금호동으로 갔더니 제 호적이 어디로 갈라져서 갔냐면 제가 태어났을 때는 그, 거기가 금호 이 동이었는데 나중에 금호 삼 동으로 제 호적이 갈라져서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라 그래서 또 그쪽으로 가서 호적을 띄었던 기억이 나요. 요즘은 전산이 돼 있어서 다 뛸 수 있지만 예전에는요, 본적지로 가서 호적증명을 띄어야 됐습니다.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 당시의 삶이 우리 언제까지 있었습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있었던 겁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 전산화되기 전까지요. 예수님 때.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에만 말씀을 전했어도 훨씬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쉬웠을 거예요, 아마. 우리 호적 띄려면 본적지로 가야 돼요. 호적 등록하려면 본적지에서 등록해야 돼요. 이거 다 알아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호적을 뛸 때 본적지로 가는 것처럼 거기에서 호적을 올리는 것, 우리 집안의 적은 다 본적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으로 돌아가는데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특히 수도에서 많이 드러나니까 수도 입구에 있는 방들도 자리가 없는 거죠. 근데 어떤 갈등이 일어났다고요? 가장 높은 분이 오셨는데 잘 곳이 없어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갈등 상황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일반적인 사회적 통념이랑 너무나도 다릅니다. 모든 대부분의 영웅 신화들은요, 비범한 탄생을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낮고 낮은 자의 탄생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순되고요, 갈등이 있고요, 모든 것이 다 낮은 모습이었는데, 그런데 이 가운데서 또 다른 전환점이 생겨나게 됩니다. Conversation 하는 이 전환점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어떤 전환이 일어나냐면 바로 천군과 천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예수님의 비범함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기 예수 탄생을 누가 알려주게 됩니까? 천군과 천사죠. 오늘 말씀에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면 그 지역 목자들이 밤에 밖에 서서 자기 양떼를 지키는데, 목자들이요, 양떼를 지키고 있는데 누가 나타났냐면 구 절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예수님의 사자들이 주변에 나타나서요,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해요. 어디까지 이야기하냐면 십사 절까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니라 하니, 평화로다 하시니라. 십사 절까지 천사들이 나타나서요, 이 땅에 구원자가 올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환은요, 가장 낮고 낮은 것에서 가장 높은 것의 전환이기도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는 어떠한 전환점이 되냐면 이스라엘이 로마 식민지 상태였어요. 그래서 로마 총독이 자기를 거스르는 왕이 나올 것을 두려워해서 호적 정리를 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식민지 상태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가 올 것이래요. 그러한 전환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낮은 것과 가장 높은 것의 전환도 이루어지지만 동시에 식민지에서 벗어날 해방의 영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는 기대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아마도요, 목자들이 모여서 무슨 이야기들을 했었을까요? 밤에 목자들이 모여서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추측해 보건대요. 로마 식민지를 살고 있었으면, 아, 우리가 언제까지 이 로마 밑에서 식민지 삶을 살아야 돼? 우리 먹고 살기 너무 힘들지 않아? 우리도 빨리 독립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향과 성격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조선인들이라면 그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밤에 우리들끼리 모여서 빨리 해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나라의 독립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너네들 해방할 수 있어. 너네를 해방해 주실 구원자가 곧 나타나실 거야. 그분이 태어나 그분에게 경배드리러 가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맨 마지막에 어떠한 C가 일어나게 되냐면 confirmation, 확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목자들이 진짜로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가 오셨을까? 그것을 확인하러 예수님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항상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어요. 뭐가 이해가 되지 않냐면 어떻게 이 목자들이 생판 본 적도 없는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어떻게 목자들이 이렇게 찾아갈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이 동네가 넓지 않은데요. 이 동네에서 자녀를 잃어버렸다고 가정해 보세요. 아이를 찾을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쉽게 못 찾습니다. 제가 제주로 내려오고 그 다음 해인가요? 우리 둘째 아이가 없어졌어요. 토요일 날 말씀 준비하는데 큰애가 오더니 아빠 큰일 났어요. 왜? 동생이 없어졌어요. 너네 같이 놀러 나갔잖아. 예, 가고 있는데 뒤에 쫓아오다가 어느 날 없어졌어요. 어느 무슨 날에 보니까 없어졌어요. 제가 나중에 조사해보니까 큰애가 친구들이랑 같이 퀵보드를 타고 가요. 근데 동생은 어려서 퀵보드 위험하다고 뛰어오게 했어요. 퀵보드를 형아들이 타고 가고 동생이 뛰어가는데 네 살 차이니까 그 동생의 발걸음이 충분히 쫓아갈 수 있었겠어요? 못 쫓아가지요. 당연히 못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퀵보드 타고 간 애들이 쭉 타고 갔는데 동생이 보다 보니까 형아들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없어졌거든요. 한 시간을 찾다가 도저히 안 돼서 경찰에 신고했고요. 그 뒤로 두 시간 반을 더 찾아서 토요일 날 세 시간 반을 찾았습니다. 세 시간 반을 찾았는데 그때 다섯 살이 겨우 이제 됐던 봄이 됐던 아이가 길을 두 번 건너가서 형아들이 학교에 있을 것 같다고 삼성초등학교 가서 거기서 형아들을 찾고 있는 걸 발견해서 데리고 왔어요. 이 조그만한 동네에서요, 아이 하나, 그것도 걸어다니는 아이 하나 찾는데 세 시간 반이 걸렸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큰 성읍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얼마나 모여 있어요? 빈 방이 없을 만큼 모여 있습니다. 빈 방이 없을 만큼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아기 예수 탄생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이겠어요? 이렇게 찾아가려면 무엇이 있어야 돼요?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둘 중에 하나 있어야죠. 전화기가 있든지요. 아니면 도로명 주소라도 있든지요. 근데 두 가지가 다 없습니다. 이들이 오직 의지할 수 있었던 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천사들의 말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천사들의 말에 따라서 갔더니 그곳에 정말 누가 계십니까? 아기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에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요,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하고 이야기합니다. 찾아갔어요. 찾아가는데 누구를 통해서 찾아가냐면 그 앞에 있는 십오 절 말씀처럼 우리가 베들레헴 가서 이 일이 어떻게 벌어져 있는지 보자 하고서 찾아갔더니 정말로 구유에 누인 아기가 있었고 그곳에서 천사가 우리에게 한 이야기를 전해주어야 되겠다 하고 전한 거예요. 이 사실을 미루어 볼 때에 이 목자들은 무엇을 가지고 갔습니까? 사명을 가지고 갔어요. 어떤 사명을 가지고 가냐면 이 아기 예수님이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구원자, 첫 번째 쓰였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러 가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하늘의 평화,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를 이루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는 것을 전하러 가신 겁니다. 그리고요, 이들은 돌아올 때도 어떻게 돌아왔냐면 맨 마지막에 이십 절에 보니까요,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리라. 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찬송하면서 돌아갔습니까? 본인들이 목격하고 본 것이 천사들이 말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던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팩트를 어떻게 했어요? Confirmation, confirm. 확인했다는 거예요. 확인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쁜 거죠. 아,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실 것을 내가 확인했어. 너무나도 행복해. 진짜로 이 땅에 구원자가 오셨어. 나에게 더 이상 무엇을 할 이유가 없어. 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첫 번째 크리스마스의 모습이 바로 이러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십구 번째로 맞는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들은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모순도 갈등도 전환도 일어났는데 우리 가운데 이러한 역동이 일어나면 좋겠지요. 모순이 있었고 그것이 갈등으로 확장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환이 일어나면 우리에게 되게 좋겠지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나면 되게 좋겠습니다만 우리에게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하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걸 어떻게 하는 단계예요? 컨펌. 확인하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예배에 나오심을 통해서 무엇을 확인하셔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내 마음속에 모순이 있고 갈등이 있으면 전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고 모습입니다. 이 성탄절이 일 년에 한 번 있는 것이고 우리로 이야기하면 연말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 교회력으로 이야기하면 교회력이 언제부터 시작한다 그랬어요? 대림절 첫 번째 주일로부터요. 그러니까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스타트, 시작점이 바로 이 성탄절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 크리스마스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요? Happy New Year 새해까지 크리스마스 vacation 해가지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출발의 도구로 이걸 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관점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이천이십 년 새롭게 주신 한 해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심을 확인하고, 그리고 목자들이 확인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기뻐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가 좀 이따가 성찬을 나눌 건데요. 성찬은 제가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성찬을 우리 모두가 나눠 먹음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던 이날에 성찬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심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기억하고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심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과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것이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을 나 혼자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먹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 기억을 확인하는 예식입니다. 그 기억이 오늘로부터 시작돼서 이제 남은 이천십구 년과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들 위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시고 말씀 주시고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그 구원의 은혜를, 구원의 역사를 이 시간 확인하고 그리스도가 우리와 동행하며 함께하는 삶을 살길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생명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